안녕하세요. 3월 회원권 시장은 개인과 법인의 매수 주문으로 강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선호도가 높은 종목일수록 특히 수도권 회원권의 경우는 매물 부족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일부 종목의 경우 매도 매수 간의 호가갭이 벌어져서 거래가 다소 힘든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봄 시즌을 앞두고 개인 법인의 매수세가 강하게 붙을지는 지켜봐야 할 것 같고요. 초고가대 회원권의 경우 다수의 매물 출현 이후 거래가 없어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남부는 거래가 없는 가운데 전달 대비 5천만 원 하락한 22억 5천만 원, 남초는 19억, 비전힐스는 19억 5천만 원까지 하락하며 동일하게 전달 대비 5천만 원 하락했습니다. 레이크사이드는 개인 회원권은 11억 5천만 원, 법인 회원권은 13억 5천만 원까지 매물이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렉스필드와 화산은 보합세를 보이며 동일하게 11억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초고가권 중에 유일하게 가평 베네스만 전달 대비 7천만 원 상승한 14억 5천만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고가대 회원권은 최근 봄 시즌을 준비하는 법인 매수세 유입으로 보합세 내지는 강보합세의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강하게 상승하던 신원의 경우 매물 출현으로 인한 소폭 가격 조정이 이루어지며 전달 대비 1천만 원 하락한 9억 3천만 원, 아시아나와 서원밸리, 마이다스밸리는 전달과 동일한 7억 8천만 원, 4억 4천만 원, 4억 2,500만 원에 각각 거래되고 있습니다. 반면 송추는 매물 부족으로 전달 대비 6천만 원 상승한 7억 5천만 원까지 매수세가 대기하고 있습니다. 클럽하우스 호재가 있는 서울CC 남자 회원권은 6억 원, 서울CC 여자 회원권 6억 8천만 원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중가대 회원권의 경우 거래량이 증가한 가운데 상승폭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강남에서 접근성이 좋은 종목을 위주로 강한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뉴서울은 4억 가까이 오르고 있고요. 88cc는 3억 1천만 원, 기흥도 3억 원, 수원도 2억 5천만 원을 기록하며 상승폭을 키우고 있습니다. 주중 회원권 중에 아시아나 주중 회원권이 미친듯이 올라 가족 회원권이 1억 9천만 원, 개인 회원권은 1억 4천만 원까지 매수세가 쫓아오고 있습니다. 태광과 누코리아 회원권의 경우 최근 매물 출현으로 소폭 조정을 받고 있습니다. 저가 회원권의 경우 매수세 유입으로 강보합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골드 일반 회원권은 소폭 상승한 9,300만원, 캐슬렉스 가족분담금 회원권은 드디어 1억 원이 넘어갔습니다. 저가 회원권 중에 가족 회원 등록이 가능한 한원CC는 6,200만원까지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인천국제는 9,300만원, 한성은 9,400만원까지 소폭 상승했습니다. 제주권은 전반적으로 약세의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나인브릿지 경우 골프만 보면 이미 9억 원이 무너졌고요. 핑크스의 경우 소폭 상승한 4억 1천만 원까지 거래되고 있습니다. 강원권의 경우 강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거래되는 골프장도 그렇게 많지 않지만 라데다는 전달 대비 1,500만원 상승한 1억 1,800만원, 용평은 2억 2천만 원까지 상승했습니다.
충청권 또한 강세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정힐스 회원권의 경우 최근 매수 주문 누적으로 인해 5억 원을 넘기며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부동산하고 골프 회원권을 같이 움직였는데 이번에는 왜 부동산은 떨어지는데 회원권만 오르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굳이 이유를 말씀드리자면 회원권은 대출이 없습니다. 아무래도 은행 이자율에 움직이는 부동산하고는 좀 다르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누구나 살고 싶어하는 압구정동 현대아파트 같은 경우는 신현대를 중심으로 매물이 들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회원권도 마찬가지입니다. 위에서 말씀드렸듯이 서울에서 가장 가까운 골프장의 회원권만 거의 강세를 보이고 있다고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고령화 사회가 더 가속될 텐데 운전에 대한 피로도 때문에 서울 근교 골프장들은 계속해서 수요가 몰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이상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